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바나힐 골프장입니다. 바나힐 골프장. 여기가 10번 홀이거든요. 10번 홀. 원래는 1번 홀부터 쳐야 되는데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그 베트남 동호인들 오셨더라고요. 한 10분? 그분들이 1번 홀로 우르르 가셨어요. 그래갖고 10번 홀부터 치자더라고요. 10번 홀이 언덕이 있습니다. 지금 뭐 여기서 살아남으신 분은 별로 없습니다. 한 분은 바로 앞에 해저드 있거든요. 워터 해저드 한 분, 워터 해저드. 한 분은 왼쪽 오비, 한 분은 <laughs> 오른쪽 오비. <laughs> 어렵습니다. 그래서 바나힐이 재밌어요. 11월, 오늘 며칠입니까? 11월 20일. 날씨는 하늘이 구름이 좀 있어갖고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는데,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아, 날씨 너무 좋다고, 시원하고 비가 뭐 이 정도면은 너무 좋다고. 바나힐은 이렇습니다. 바나힐은 와, 잘 친다. 대박. 방금 저 와, 온그린 대박이다. 씨. 이야, 엄청 잘 붙이네. 대박. 아, 조금 아깝네. 여기가 몇 번 홀이었더라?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여기는 이제 해저드를 넘겨서 온그린 시켜야 하는 건데 잘 치시네. 벙커 상태는 이렇습니다. 벙커는 이렇게 생겼고, 아, 온그린 안 됐네. 오버 벙커. 그래서 바나힐은 지금 제가 클럽하우스 근처라서 저 다는 못 찍어 드리는데, 뭐 산에 올라가서 밑으로 치는 데도 있고 재밌습니다. 또 파3마다 상금이 많이 걸려 있어요. 뭐 돈을 주는 데도 있고, 뭐 베트남 에어라인에서 뭐 비행기 티켓을 준다든가. 좋습니다. 바나힐 그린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. 한국에서 오신 분들도 그린 상태 보더니 와, 여긴 러프가 왜 이렇게 좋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여기가 러프입니다. 여기가 러프. 지금 발밑에 제가 러프 발밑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정도? 그러니까 풀 길이가 이제 러프 풀 길이가 이 정도? 이 정도입니다. 자, 러프 바로 옆에 페어웨이는 페어웨이는 이 정도? 네. 그린 상태도 봐드릴까요? 그린? 아니지, 이것도 러프지, 러프. 사실은 여기도 러프고, 페어웨이 여기 있다. 페어웨이. 페어웨이 잔디는 이렇습니다. 페어웨이 잔디는 이래요. 페어웨이는 이렇고, 저쪽에는 그린. 그린은 좀 빠르다는 말도 좀 있고. 그래서 베트남은 잔디 상태가 좋습니다. 그래서 골프 치러 많이 오십시오. 자, 오늘은 바나힐 그린 상태, 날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